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는 TA실에서 어우, 근데 싸늘합니다. 아이씨, 제가 몸이 허한가요? 히터를 틀어줬으면 좋겠는데 히터가 안 틀려 있어서 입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여튼 예, 오늘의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은 대충 이제 짐작은 하실 거예요, 내용을. 근데 제가 이쪽 관련해서 아무래도 뭐 하는 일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보다가 공부를 뭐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데 놀라운 걸 발견한 거죠. 놀라운 거. 응? 의외, 정말 의외였어요. 그 의외인 걸 알려드리는 건데, 우리 대부분 술을 그러니까 과음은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일반인 분들도 보통 이제 피로하면 뭐라고, 뭐 때문이라고 그래요. 다 피로하면 다 간 때문이야 그러죠. 노래도 있었잖아. 그 차두리가 광고도 했고 간 때문이야. 예, 그러기도 했고, 그리고 대부분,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분들은 뭐 더더욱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병원 가서 진단받으면 보통 뭐 건강하신 분들도 의외로 계신데 판단 자체는, 예, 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자체는 검사에서는 그 간에 뭐 문제가 있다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건 뭐 병원 검사에서 그런 거고, 뭐 실제로는 뭐 저야 뭐 설명할 수는 없지만 설명할 수 없는 그 피로감이 있잖아요. 다 간들 안 좋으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알코올성 간염이라고 진단을 받았었고, 뭐 알코올성 간염으로 해서 뭐 그러니까 간경화, 간경변이라고 부르던데 요즘에는 간경화로 가시는 분들 되게 많고, 뭐 지방간, 저 알코올성 간염 전에 저도 지방간 판정 받았었고, 간 수치 막 저 막 꼭대기 찌르죠. 알코올성 간염까지 가면요 거의 몸이 그냥 내 몸인데 내 무슨 제가 직접 시체를 끌고 다니는 느낌 정도의 피로감이 느껴집니다. 정말로 그냥 뭐 지금도 그렇게 많이 좋아진 것 같진 않은 느낌인데 그냥, 예, 그냥 항상 피로해 있어요. 뭐 어느 순간 만성 피로가 그냥 몸에 붙어 있고 거의 그런 수준인데, 여튼 간에 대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아무리 술을 좋아하셔도 간에 좋다는 음식들은 다 챙겨 드시잖아요. 예. 나중에 시간 되면 간에 좋은 음식과 운동 같은 걸 한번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간이 안 좋아지면 보통 사람들이 간암을 생각하잖아요. 암 중에서 그 사망률이 되게 높은 암 중에 하나, 최고가 췌장암. 췌장암은 거의 손을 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췌장암 같은 경우에 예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췌장은 그렇게 길이가 크지가 않아요. 크기가 크지가 않아서 발견 자체가 잘 안 되는데, 그 작은 크기에서 암이 발견될 정도면은 거의 이미, 예, 보통 발견 당시에, 보통 이제 요즘에 암 사망률이 되게 낮아진 이유가 보통 조기에 정기 검진을 되게 많이 이제 국가에서도 종용하잖아요. 그 검진을 하도 하니까는 사람들이 금방금방 예전에는 그냥 넘어갔던 걸 이제는 발견을 해서 이제 조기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제 사망률이 낮아지는 추세인데, 췌장은 발견 자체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 그래가지고 이제 췌장암에 걸리게 되면은 사망률이 굉장히 높고, 간암 같은 경우, 왜 간암 같은 경우에는 왜 사망률이 높냐면은 간이 회복이 안 되잖아요. 예, 한번 안 좋아진 간은 원상 복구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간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그래서 잘라낸다고 절제를 하잖아요. 잘라내면은 이걸로 이게 원래 이렇게 정상인이 사용할 만한 그 기능을 이 절반의 부분에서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잘라내는 이유는 이게 원상복구는 안 된다고 해요. 한번 망가진 간은. 그래서 더더욱 알코올 중독자분들은 술을 드시면 안 되는 건데, 뭐 여튼 간은 암이 걸리게 되면은 원래 애 자체가 회복이 안 되는 애한테 암세포가 들어갔으니 거의 이식을 받지 않으면은 그냥, 예, 시한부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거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clears throat> 그 보통 간암에 걸리든 무슨 암에 걸리든 다 마찬가지인데, 저희 보험 들으신 분들 암보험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데 설명을 들으실 때 암사망보험금을 설명을 듣고 들으신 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암 사망률이 대략 33%가 넘어가니까는 암 사망률이 이렇게 높으니 암 사망보험금을 되게 보험료 자체가 저렴해요. 그리고 사망보험금 단위가 되게 커. 보통 5천만 원, 1억 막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는데 실제로 있잖아요. 암 환자의 사망 원인이 대부분이 암이 판정이 아닙니다. 암이 판정이 아니고 이게 보통 전이로 인한 합병증으로 가는데, 그 주요 사망 원인이 전이로 인한 장기 기능 부전, 예, 뭐 심장이라든가 아니면 폐라든가 그런 데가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감염, 예, 뭐 면역력이 약해지니까, 그래서 바이러스 감염되고 출혈, 이거 예를 들어서 뭐 수술 받다가 뭐 이 수술 받으려고, 그러니까는 암 수술을 받으려고 뭐 준비 중에 뭐 무슨 혈관이 막히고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막 그런데 막 그런 걸 피를 순환하는 과정 중에 뭐 패혈증으로 돌아가셨다던가 막 그런 이야기도 듣잖아요. 그리고 이제 암 치료를 시작하면은 식욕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소화 능력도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래가지고는 억지로 드시라고 하는데 억지로 먹이려고 해서도 잘 못 드시거든요. 그래서 영양결핍, 그리고 뭐 혈전증, 예, 혈전증, 예, 이런 것들로 이제 돌아가시는데, 그래서 암사망보험금이 받기가 엄청나게 힘들어요. 왜냐면은 거기 약관에 보면 보험 상품 약관에 보면은 암 사망을 직접적인 원인으로 한 경우일 때, 예, 암 사망 보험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암이 걸렸어. 암 걸린 다음에 죽는다고 해서 암 사망 보험금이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진짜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이걸 꼭 챙겨두시고, 암에 걸려도 이렇게 암으로 죽지 않듯이, 뭐 알코올 중독도 보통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 걸리면 간암을 되게 많이 생각하다, 간이 안 좋아. 근데 간 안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기는 해요. 제가 뭐 보증 여기 복수가 차가지고는 호스 꼽고 다니시는 분들 저도 수십 명 넘게 봤죠. 수십 명 넘게 봤는데 실제로 근데 그렇게 되시고 나서도 그러니까 간염이 이제 간경변, 지방간이 간염이 되고 간염이 간경화가 되고 이렇게 되는 과정에서 간암으로 가는 경우 정말 거의 없어요. 거진 간경화 되고 나면은 보통 거기서 이제 거진 생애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하는 원인도 그래서 간이 안 좋아져서 그것보다도 오히려 급성 알코올 중독, 진전섬망, 질식사. 급성 알코올 중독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 남겼었죠. 그 박보람 씨가 몸이 엄청나게 안 좋아진 상태에서 소주 한 병을 마셨는데 그걸로 인해서 중추신경이 마비됐다거나 망가졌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것까지는 알았는데 또 저는 제가 진전섬망을 겪어봤잖아요. 그 영상에 뒤져보시면 있을 거예요. 진전섬망에 관해서 제가 겪었던 거. 그 진전섬망에 의해서도 죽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소름 돋은 게 저 정말 <laughs> 그때 좀 염라대왕을 구경한 느낌? 예, 저는 당시에 진전섬망을 거의 일주일간 겪었었고 5일간은 아예 통으로 잠을 못 잤었고, 잠을 통으로 못 자는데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막 환청, 환시 그런 거에 시달리니까는 눈이 미세혈관이 다 터져서 눈 여기에 하얀 게 하나도 안 보이고, 지금도 황달이 심해서 안 보고 하얗지 않고 노란데 아예 새빨갰어요. 그냥 다 터져서 막 그런 상태에서도 눈이 막 진짜 찢어질 것 같은 고통인데도 잠도 안 오고 막 그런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진전섬망 상태에서 사망을 한대요. 그때 진전섬망 상태에서도 호흡곤란. 저도 그때 여기 저도 그때 술 엄청나게 많이 마시고 몸이 이렇게 초췌해지면 항상 숨이 막혀서 깼거든요, 중간에. 그리고 진전섬망 말고 질식사도 되게 많다고 하는데 그 질식사가 구토하잖아요. 그러니까 필름이 끊긴 상태에서도 블랙아웃 상태에서도 구토를 하다가 기도가 막힌대요. 저도 가래가 계속 끓어서 담배를 피니까 가래가 계속 끓어서 기도가 막히는 걸 느끼고 제가 숨이 막혀서 잠이 깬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죽거든요, 알코올 중독 환자들도. 그러니까 의외로 그런 식으로 죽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자살. 예. 알코올 중독자분들이 자살 되게 많고요. 알코올 중독자분들이 자살을 하게 되면은 보통 이게 이 사람이 자살을 해도 이 사람이 죽은 후에 발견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으려고 그렇게 했는지 아니면은 뭐 죽으려는 생각 계획은 없었는데 술 때문에 이렇게 죽었는지 정확하게 사인 판명 자체가 안 돼요, 사실상. 그래서 이거를 또 손해보험사에서는 상해로 죽었느냐, 이걸 질병으로 죽었느냐, 따져가지고는 보험금을 지불하느냐 안 하느냐 막 이런 거 결정하고 막 그런데 이 사망 원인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딱 뭐 암이 걸렸으면 암으로 죽어, 뭐 알코올 중독 걸렸으면 뭐 술, 간암이 걸려, 뭐 이런 식으로 딱딱딱 그런 게 아니라 막상 당시 그 사망 원인을 보면은 전혀 다른 거고, 심장마비일 수도 있고요, 급성 심근경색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무슨 갑자기 뭐 어디가 막 폐 같은 데가 위축이 된다거나 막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장기 부전, 예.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내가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 이게 결론적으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결론은 간은 그 간암의 원인이 70%가 B형 간염이라고 해요. 근데 그 간염조차도 만성 간염이 있고 그 급성 간염이 있다는데, 피로하면은 몸이 피로하면은 바이러스와 싸워서 진 거거든요. 결국엔 뭐 B형 간염도 면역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일반인 분들이 지금 이걸 시청하고 계시다면 당연히 몸이 안 좋을 땐 절대 술을 마시면 안 되겠구나. 기본적으로 이거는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 구독자분들, 알코올 중독자분들은 내가 간암으로 가지는 않는구나. <laughs> 웬만한 저는 알코올 중독자분들 중에 간암은 못 봤어요. 그냥 간경화까지만 보고, 제가 봤던 가장 많은 사인은 아마 자살로 사람들이 인식을 했었어도 그냥 진전섬망 중에 그랬을 수도 있어요. 진전섬망 중 되면은 환시, 환청 막 진짜 그냥 눈을 뜨고, 이거 꿈도 아니에요. 눈을 뜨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예, 환청이 들리고 환각이 보여요. 눈을 뜨고 있는 상태에서, 맨정신인 상태에서. 근데 거기서 저 어떤 분을 봤냐면 병원에서 무슨 몽유병 걸린 환자처럼 저 새끼를 죽여야 해 이러면서 막 흉기를 찾으려고 그러고 싸워야 된다면서 막 그러고 막 진짜 미친놈처럼 막 그런 사람 봤거든요. 그것도 진전섬망 증세거든요. 그런 와중에 그렇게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자해를 해서. 그래서 이런 끔찍한 일들이, 계속 술을 마시면, 내 주량을 넘어선 술을 마시게 되면 벌어진다. 이런 사건들이, 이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좀 상기시키면서, 아, 술은, 아니, 우리 알코올 중독자분들은 그냥 아예 당연히 입도 대지 말아야 하고요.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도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대부분 경각심 느끼시잖아요. 그런데 피로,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진짜 피로와 스트레스가 우리를 죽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최대한, 예. 근데 쉽진 않죠. 예, 쉽게 쉽게 살고 싶죠. 우리가 쉽게 쉽게 살아지나요? 하지만 스스로 어쨌거나 피로 다스려야 하고 스트레스에 대해서도 많이 적응을 해야겠죠. 예, 여튼 여러분들 이런 부분 잘 생각하셔서 건강 잘 챙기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예, 오늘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